저 푸른 하늘 구름 위에 독수리는 높이 날고 카우보이 세상을 삼키려.
지금은 체대 준비 현장입니다.
빠밤.
수영 머리를 왜 이렇게 묶었어?
아니 아직 묶고 있는 거야.
윤동희 쌤은 sweet한 사람이에요.
나 나도 찍어보면 안 돼? 나도 찍어볼래. 어떻게 나와?
안 돼, 난 찍으면 안 돼.
찍으면
어, 부끄러우네.
아, 아하.
아, 안녕하세요.
멋있네요. 아, 징그러.
네.
안녕.
안녕하세요, 누나들.
오늘은 체대라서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어, 체육대 스타트!
이제 선배들이 입장을 하신다고 해서 네, 입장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와,
어, 사진이야. 사진
우와, 우와.
체육대회 스타트!
일단 부모님들이 고기를 구워주러 오셨어요.
양파 줘.
음.
안녕하세요.
체대 어때? 기대돼?
너무 기대돼요. 잘 먹겠습니다.
종목 뭐뭐나?
아, 나? 아무것도 안 나와.
나도. 어, 저희 옥야 차은우시거든요.
네.
인사 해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오늘 체대인데 소감이 어떠신지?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싶어요.
종목 뭐 어떤 거 나가세요? 경기?
경기? 판뒤집기랑 미션 릴레이.
레전드. 옥야 차은우신데 인정하시나요? 인정하시나요? 음. 올라가 봅시다. 작년 방송.
블루 득점. 블루 득점. 응원 점수 있으니까 계속 응원하세요. 수업하세요.
인터뷰. 자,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저 너무 떨려요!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몰라요. 이게
레드팀 화이팅!
계속 말씀드리지만
삼겹살 드셨나요? 어떠십니까?
맛있어요.
어때, 얼마나 맛있어요?
많이요.
네, 수고하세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체육대회인데.
아, 좋죠. 아니, 이거 근데 저한테 인터뷰하지 마세요.
네. 왜요?
저 공포증 있어요.
아, 카메라 공포증 있어요?
네. 나 감독할 거라니까.
감독할 거라고? 아, 중계?
아니, 감, 아니 얘네들 감독.
감독을 어떻게? 뒷발리고 감독을 할 수 있어?
어, 예, 저기, 저기, 저기.
어, 고기, 고기. 고기 보여주세요, 한번. 와, 학부모님들이 구워주신 고기입니다. 한 입만. 쌈장 찍어서. 음.
빨간색 별로 없어. 아, 한 입만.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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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양파 말고?
양파. 파. 어.
음. 아, 배고파. 방송국 한번 나올래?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체육부장님.
체육부장님, 과장.
체육부 차장님.
부장.
응.
학생이 스티커예요.
음.
약간 스티커.
아, 스티커 그러니까 어제 붙어 있는 거.
하면 역전할 수도.
체육대회 기분 어떠신가요, 기분?
아, 지금 너무 신나요. 체육대회 너무 기다렸는데 지금 이 열정 아주 터지고 있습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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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이다현 인터뷰 한번 할래?
뭐라고 해?
어, 기분이 어떠신가요? 체육대회인데.
재밌어요.
네.
지금 저희가 이제 결승에 올라가서 매우 기분이 좋고요. 근데 이건 사실 당연한 게 아닌가.
강지훈, 강지훈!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결승 갔는데.
아, 결승은 그냥 일단 이기고 생각하는 거고. 그래서 물 좀. <laughs> 아, 아 이거 말고 마시는 거 말고.
My heart's a stereo, it beats for you, so listen close. Hear my thoughts
준비, 준비, 계속 준비. 나이스, 김건가.
Make me your radio, turn me up when you feel low. This melody was meant for you.
나이스, 김건가.
Sing along to my stereo.
강지훈!
Like everybody else, if I asked you to scratch my back, could you manage that? Like yeah, yeah, check it, Trouty, I can handle that. Furthermore, I apologize for any skipping tracks. This is the last one to play me left a couple cracks. I used to, used to, used to, used to, now I'm over that. Cause holding grudges over love is ancient artifacts.
강지훈, 인터뷰, 인터뷰. 지금 우승의 주역이신 것 같은데.
신캐리. 와, 너무 힘들었다, 정말.
이거 무슨 뜻이에요, 이거?
이거?
어.
약간 이게 뭔 의미냐면은
네, 학생회는 이거 정리해주세요.
잠깐만, 좀만 이게 힘내라는 의미 플러스 이제 일 점만 따라라. 하나만 넣어라 이러는 의미.
오 분 뒤에 후보 경기 있을 예정입니다.
기분이 어때?
너무 팔 점 역전승, 팔 점, 팔 점.
벌써? 벌써?
뭐야, 안상우?
야, 안상우 아까 내가 인터뷰 땄어.
안상우? 역시 오계창은 오늘도 잘생겼.
아, 바로 나오는 거 봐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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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수영, up, 수영, up, 수영, up, 수영, up, 수영, up. 아, 이 소리 시작했어, 시작했어, 시작했어. 화이팅! 화이팅!
그다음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그다음에 오른쪽, 오른쪽. 그다음에
멀리, 멀리, 멀리. 어, 선생님.
공 받으러 가, 공 받으러, 공 받으러, 공 받으러 가.
아, 선수 라인업, 선수 라인업.
야, 나 넷볼 하는 거 봤냐? 야, 야, 나 넷볼 하는 거 봤어?
아, 그 티키타카 봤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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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말고 나 신나는 거 봤어?
치즈볼 두 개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꼬챙이.
카메라 좋은데?
꼬챙이, 꼬챙이.
저희 학교 옥야 와서 하는 첫 체대인데 기분이 어떠신지?
좋습니다.
어느 정도로?
많이 많이 좋습니다.
어제 축제는 어땠어요?
좋았습니다.
오늘 종목 뭐뭐뭐 나가요?
넷볼이랑 축구를 나가, 나갑니다.
자신 있어요?
네, 있습니다.
있어요? 푸드트럭 많이 먹었어요?
네, 많이 먹었습니다.
즐겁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인터뷰 좀 해주세요.
아, 체육대회 너무 힘들어요. 체육대회 너무 힘들어요. 살려줘요.
어제 비 엄청 많이 왔었잖아요.
어, 네, 아침에 아침에 우리 또 학생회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도와줘가지고 애들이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체대인데 기분이 어떠세요?
와, 네. 하지만 난 졸업하지롱.
지금 팀 결승전을 하고 있고요. 저희 팀도 있는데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응원을 하고 있고. 전 치즈볼 먹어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어, 옥야고 차기 스타 최은혁 씨.
어, 아니요.
<laughs> 체육대회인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제가 진짜 일 년 중에 제일 기다리는 날이 체육대회랑 축제인데 이제 어느덧 체육대회도 두 번째고 이제 올해 하면 또 마지막 한 번 남았는데 그게 굉장히 아쉬운 것 같고 이제 뭐 얼마 없는 체육대회인 만큼 이제 열심히 뛰어봐야겠죠.
어. 네.
꼭 저희 반 우승으로 이끌겠습니다.
하지만 난 졸업하지롱.
오늘 집에 가는 길엔 내게 수고했다고 마냥 쉽지 않았지만 나쁘지 않았다고 숨 막히는 세상 속에 작은 것 하나에 잠깐 웃었다고 어쩌다 보니 처음으로 마주하는 오늘이라서 사무치게 아픈 말 한마디에 네가 더 싫어도 신경 쓰지 말자. 우리 목소리로 어디서라도 부르자. 청춘 찬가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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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나의 날 감싸준 포근한 이불, 이 사소한 따뜻함에 또 내일을 기다리면서 잠들게. 내일 아침에 울리는 시끄러운 알람이 어제보단 조금만이라도 믿지 않기를. 숨 막히는 세상 속에 이 모든 게 나라서 참 좋을 거야. 어쩌다 보니 처음으로 마주하는 내일이라도 사무치게 아픈 말 한마디에 내가 더 싫어도 신경 쓰지 말자. 우리 목소리로 어디서라도 부르자. 청춘찬가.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 말도 안 돼 고개 저도 내 안에 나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쉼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도전하는 거야. 너와 나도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외로움과 두려움이 우릴 힘들게 하여도 결코 피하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드넓은 바다에 희망이 우리를 부르니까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앞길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